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. 이곳이 수경재라는 결성장씨 제실입니다. 수경재인데 여기서 우리 참봉공파 시제가 있는 날입니다. 오늘 향사를 지내는 날이죠. 1년에 한 번씩 여기서 시제를 지냅니다. 오늘은 음력으로 10월 5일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결성장씨 연기파 공동제실이 되겠습니다. 결성은 결성군으로 있었던 곳이죠. 고려 때 우리의 중시조로 1355년 과거에 급제한 장하 할아버지를 모시고 있죠. 장하 할아버지 후손 중 북한에도 많은 파가 있고 이 남한에는 연기파가 있죠. 그리고 정산에 또 정산파가 있고 여기는 연기파조인 노은공을 모시는 제실이 되겠습니다. 오늘 연기파 중에서 또 후손인 참봉공파 할아버지 제사를 여기서 지내게 됩니다. 음력 10월 5일 이곳에서 시제를 지내게 되는데 제실 이름이 수경재입니다. 물숫자에 경치경자 수경재에서 종친들이 모여서 오늘 시제를 올리게 됩니다. 종친들이 이제 한 수십 명 이곳에 모여서 향사를 지내게 됩니다. 수경재 제실 한옥이 아주 멋지게 지어졌죠. 담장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. 곡선이 아주 멋있죠. 수경재가 되겠습니다. 지방을 다 붙여놨고 이렇게 제물도 전부 갖춰져 있습니다. 아주 큼지막하게 제사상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11시부터 이제 시제를 지내게 됩니다. 저한테는 13대조 연원공이죠. 세종시 전동면 노장리에 계시다가 아들 때 이곳으로 또 이전했죠. 그래서 아들이 참봉공 그리고 임진왜란 때 해군 대령으로 어모장군께서 이순신 장군과 함께 왜적을 쳐보신 어모장군이 계십니다. 오늘 시제를 지내게 됩니다. 11시부터 시제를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
후혼이야 개서림 신의정 제집사 관수설 소과 행 강신예 초원승계 동양 복로승 지우 초지좌 항로인치고처 초혼 부복흥 재배 초원승계 공잔전잔승 사오고 친주.
공잔 이잔수 초혼 초혼 수지 삼주 보사상. 선조님들이 다 오셨습니다. 그러니까 흙에서 하늘에서 다 내려오셨기 때문에 여기 안착하셨기 때문에 다 같이 절하게 됩니다. 초혼이야계 재배 현대 초혼 승괴 공잔 전잔승 사호호 침주 산내지 잔수 헌관 헌관 수지 수전잔 전잔 수지 전후 시척 지동 공잔 진 적첩수 헌관 헌관 수지 수전잔 전잔 수지 전후 잔반 진함 개반계 헌관 이하 제자의 사계 축승 헌관 지우 독총문.
유세차 을사 10월 계사사 초우일 정술후손 내감 안포고 현 15대 조고 연흥처사부군 현 15대 조비 유인 강산 김씨 신의 현 14대 조부 성능 참봉부군 현 14대 조비 공인 강산 김씨 신의 현 13대 조부 어문장군 행선정간 제포 만호부군 현 13대 조비 수부인 강산 김씨 현 13대 조비 수빈 인도 고성 고시 신의 형 12대 조부 종호조 자랑 국군 현 12대 조비 증의 임 창녕 성씨 신의 현 10대 조부 훈련원 주부 국군 현 10대 조비 숙인 부안 임씨 현 10대 조비 숙인 중화 양씨 신의 세천일사 예유중재 이자상노 미중감모 묘제 동양 어래지당 시속 의구지방 제실봉사근이 정작서수 지천세사 상향.
독피 헌관 이하 제의자 평신 다 일어나세요. 헌관 부복흥 재배 헌관 재기한 독피 헌관 이하 자 태전만 헌관 광복의 제자리에 들어가세요. 행 아흔네 아흔승괴 공잔 전잔승 차후 고 침주 아흔네
바로
이잔수 헌관 헌관 수지수 전잔 전잔 수지 전후 부처
그러니까 원래 이 그렇지.
공잔 신적첩수 헌관 헌관 수지수 전잔 전잔 수지 전후 구처 헌관 부복흥 재배 절하세요.
헌관 세계 공잔 전잔 태잔반 헌관 강보구 생 종원예 종원승계 공잔 전잔승 사오고 침주 수헌관 헌관 수지 수전잔 전잔 수지 전후 고처 헌관 부복흥 재배 헌관 강보구 생 첨장예 초원관 승계 공잔승 사후고 침주 공잔 이잔 수헌관 이잔 수헌관 헌관 수지 수전잔 전잔 수지 첨주 고초산반 헌관 부복흥 재배 소유 찾아서 못 다투는 게 축 철갱 진다 철시합 반개 1600.
잘 먹었다.
술도 많이 먹고 밥도 많이 드셨으니 나는 간다.
잘 먹고 간다.
손이하계 재배
이제 끝마침으로서 두 번 절하고 오늘 시제를 끝나게 됩니다.
곤축 음복 제집사 절찬 음복 먼저 하세요.
아헌관, 종헌관 한 잔씩 하시고.
이건 술을 먹어야만 얘가 끝나는 게요.
끝까지 5,000원이.
한 잔 마셔야지. 조상님께 시제를 올리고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이 지방 떼서 태워야지.
하나 나도 우리 저기 며칠 저기.
잘 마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